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바이오플러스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플러스 최근에 지금 거래량 많이 붙어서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지금 쌍바닥 그려주고 지금 저점 올리면서 계속 잡아주고 있는데 심지어 거래량도 별로 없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trading, day trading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잘 안 보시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오늘도 이렇게 무려 지금 10% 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고 있죠. 자, 왜 그런지, 그리고 최근에 오른 이슈까지, 자, 최근에는 이제 초전도체 이슈까지 엮어가지고 지금 오늘은 또 화장품 관련주인데도 올라버렸어요. 자, 지금 어마어마한 재료 이슈까지 포함하고 있는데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자, 물론 요러한 지금 윗꼬리 다는 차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 위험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꽉 채워주는 양봉이 있다는 거 어느 정도 매물이 소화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추세도 계속 저점 이어나가고 있고, 자, 고점도 계속해서 쭉 빠져주고 있다가 깨주고 나서 계속해서 올려가주는 모습이니까 앞으로 상방으로 조금 더 상승 여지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승한 이후에는 여러 가지 재료, 모멘텀적인 부분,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사실 그게 지금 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강력한 매물 소화를 해주고 있는 건데, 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분석 영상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먼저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많이 팔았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물려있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겠죠, 여기. 물려있던 분들이 좀 많이 적당히 좀 덜으셨어요. 그리고 외인 쪽에서는 또 긁어 모았습니다. 자, 외인 쪽 긁어 모았고, 기관 쪽에서는 이때다 싶어서 팔았고요. 금투 들어오고, 지금 나머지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쪽에서는 다 팔아치웠습니다. 기타 법인도 이때다 싶어가지고 팔았는데, 사실 요 수급 같은 경우는 엊그제 들어온 거 그대로 단타 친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불과 이틀 만에 지금 10% 올랐거든요. 그러면 대략 한 2, 3억 정도 단타 쳐가지고 10%니까 한 1,000에서 2천만 원 정도 수익 냈으니까 바로 팔아버린 그런 모양새입니다.
사실 조금 바이오플러스에서 주목해야 될 수급은요, 기관이에요. 기관. 기관 쪽에서 계속 끌어올렸고 위에서 지금 살짝 정리한 모습인데, 자, 보시면 자, 요러한 물량대 지금 다 끌어올린 주체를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목별 투자자 수급 보실 때는 좀 길게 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 4, 5월 달 요때부터 자, 어마어마한 수량 보십니까? 계속 끌어올렸다는 거죠. 이렇게 끌어올리고 적당히 정리하고 다시 미친 듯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금투까지 마찬가지로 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자, 5월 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 밑바닥부터 물량 잡아가지고 끌어올린 주체가 기관이다. 그래서 기관 쪽에서 지금 물량이 크게 나갔는지 좀 봐야 되는데, 자, 기관 쪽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정리하고 자, 아직 계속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는 개인 수급도 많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자, 요게 왜 그러냐? 자, 재료 때문에 그래요. 재료 때문에 그러는데 어떤 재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환장하는 재료 있잖아요. 뭐죠? 바로 초전도체. 초전도체 관련 재료가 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보시자면, 자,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재정적 지원을 해준 것으로 알려진 이병규 대표의 프로셀라 테라퓨틱스 지분이 7.3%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플러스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초전도체 LK99를 개발한 퀀텀 연구소에 투자를 해줬었다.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같이 나중에 LK99가 조금 진짜로 밝혀지면서 수혜를 입는다면 자, 바이오플러스도 같이 재정적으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자, 이 초전도체에 관련된 경우는 지금 제가 관련 테마에서도 미리 말씀드렸지만, 자, 전기저항 없는 물질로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있다면 사실상 새로운 신세계가 펼쳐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보았던 아바타 있죠? 아바타에 둥둥 떠다니는 섬, 그것도 이제 초전도체 현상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자, 어마어마한 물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있어서 자, 바이오플러스 2대 주주로 있는 이병규 프로셀 테라퓨틱스 대표께서 자, 여기 재정적 지원을 해줬다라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올라간 거죠. 자, 그런데 오늘은 그럼 왜 올랐냐? 오늘도 오른 이유가 있는데, 자, 다름 아닌 오늘 같은 경우 오른 이슈가 뭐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중국 쪽에서 이제 활짝 다시 문을 열고 개방을 하겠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이제 중국 무역 관련된 모든 화장품 관련주들이 쫙 올랐잖아요. 그죠? 그런데 있어서 바이오플러스 같은 경우 기능성 화장품 보닉스 내달 중국 출시 예정이다라고 했어요. 그동안 이제 주가가 기본적으로 쭉 하락했던 이유는 매출도 영업이익도 계속 나고 있었지만 중국 진출이 좀 늦어지고 1분기 실적이 좀 둔화되면서 좀 주가가 좀 안 좋았던 거거든요. 그런데 중국 진출이 이제 확정되면서 이에 따라 당연히 3분기 실적도 괜찮아지겠죠. 그래서 실적적인 모멘텀까지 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바이오플러스 같은 두 가지 재료가 같이 겹쳐 있다. 플러스에서 실적까지 동반해주고 있다. 자, 그렇다면 안 오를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죠? 저가 잡아주면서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오를까? 그럼 무조건 위쪽에 사면 될까? 절대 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바이오플러스 끼를 보셔야 돼요. 끼를.
위에 올려간다 싶으면 미친 듯 쳐박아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올린다는 거죠. 요 퍼센트 한번 보실까요? 요 퍼센트만 얼마입니까? 자, 무려 15% 미수 썼다가 하면 마이너스 50% 바로 깡통 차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조건 위에 따라 붙으시면 안 되고 밑에서부터 모아가시면서 보신다면 충분히 반등도 주는 그런 좋은 종목인데, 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자, 초보자분들 그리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자, 그런 부분 제가 당연히 다 적어놨습니다. 자, 바이오플러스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전부 적어놨습니다. 어디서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매수 포인트 전부 다 적어놨고요. 자, 매도 포인트도 적어놨어요. 매도 포인트 기본적으로 수익률에 따라 적어놨습니다. 뭐 10%, 20%, 30%. 자, 본인이 원하시는 구간까지 분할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충분히 평균적으로 20% 정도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겠고요. 자, 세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재료 모멘텀 적어놨습니다. 지금 나올 재료가 많아요. 아직 영업이익 관련해가지고도 그렇고, 자, 화장품 출시일도 그렇고 관련해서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만 무료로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시고요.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010-7625-3168로 바이오플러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런 부분들 지금 너무나 좋은 재료들도 많기 때문에 튈 때는 어마어마하게 튀어주는데 실시간 대응해주고 싶다, 실시간 대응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 따로 운영하고 있어요. 비공개 방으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자, 다 드리고 있죠. 이렇게 분할 매도들 드리고 있고, 자, 이런 구간들 실시간 대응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7625-3168로 참여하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참여 링크 바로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바이오플러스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 계속 있고, 자, 주가적으로도 우리가 크게 먹을 폭 많이 장기, 단기적으로 많이 주니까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